어? 할아버지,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사장님, 이 과일 아직 먹을만해 보여서요. 버리기엔 너무 아까운데 좀 주워가도 될까요?
안 돼요. 이건 다 상해서 못 먹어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가게로 들어가 버리는 주인.
할아버지, 이거 가져가세요.
아니, 아니에요.
별거 아니니까 가져가셔도 돼요.
아유, 고맙습니다.
과일을 받아들고 돌아가려는데
할아버지, 저희 가게에 매일 과일이 남아요. 그러니까 언제든 오시면 그냥 들어와서 가져가세요.
정말이요? 정말 고맙습니다, 사장님.
아니에요.
휠체어 탄 손녀와 함께 돌아가는 할아버지. 며칠 후
어? 할아버지, 남은 거 제가 여기 싸뒀어요.
정말 고마워요. 인사드려.
사장님 감사합니다.
뭘요?
그렇게 날마다 따뜻한 마음을 나누어 주었고 얼마 후
오셨어요? 요즘 통 안 오셔서 걱정했어요. 여기요.
고마워요.
괜찮아요, 할아버지.
몸이 안 좋아 보이시는 할아버지. 여자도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는데 그 후 과일가게 사장은 매일 할아버지를 기다리지만 할아버지는 더 이상 오지 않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 이제 오셨네요. 남겨둔 과일 다 상할 뻔했어요.
하지만 그러자 손녀는 눈물을 흘리는데
할아버지는 안 오셨어요? 할아버지, 손녀분 다리는 어떻게 된 거예요?
그 애는 참 불쌍해. 교통사고로 엄마 아빠 다 떠나고 혼자 겨우 살았는데 그 뒤로 다리를 영영 못 쓰게 됐지. 지금 우리 둘이서 의지하면서 살고 있는데 내가 이 애를 얼마나 더 돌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
왜요?
나도 여기 혹이 생겼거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내가 떠나면 저 애 혼자 어찌 살아갈지.
할아버지의 걱정이 떠오른 여자는
나한테 여동생이 하나 있거든요. 곧 중학교 졸업인데 공부를 정말 못해요. 나도 너무 바빠서 봐줄 시간이 없고 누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제가 할 수 있어요.
학생이 좀 도와줄래요? 뭐 필요한 거 있어요?
저는 원하는 거 없어요.
안 돼요. 난 공짜로 도움받는 거 안 좋아해요.
그럼 학교 다닐 수 있게 도와주실 수 있나요?
물론이죠. 열심히 공부 안 하면 내 동생을 어떻게 가르쳐 주겠어요? 지금부터 학비랑 생활비 내가 책임질게요. 필요한 거 있으면 뭐든 말해요.
감사합니다.
고마워할 것 없어요. 만약 제대로 못 가르치면 약속 취소할 거예요.
이 마음 따뜻한 사장님에게 좋아요 보내주세요.